절대값이 가장 큰 수는? 얘는 사 점 오지. 얘는 사 점 육. 얘가 이겼네, 그지?
네.
얘는 일 점 이 가지고는 택도 없고요. 얘는 오른쪽이 크지?
네.
마이너스면 작은 게 더 큰 거지? 얘는 마이너스 삼 점 칠오지. 너가 크죠? 육이 더 크지? 영이 더 크지? 응?
네.
뭐야, 그러면 이게 뭐야? 삼 점 사삼, 아, 이게 잘못했구나. 마이너스 사이팔. 이와 사분의 삼이 되겠지. 이게 더 크네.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겠네. 오케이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. 삼은 돼, 안 돼? 안 되지?
네.
왜? 이게 이 점 엑스엑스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나와, 안 나와?
나요.